뭐니 뭐니 해도 요 면발이 생명인 게 바로 칼국수. 보기만 해도 침이 꼴깍 넘어가는데요.
지금 삼십오 년째 하고 있어요.
쌀쌀한 날 한 끼 식사로 제격! 구수한 들깨로 진하게 우린 국물처럼 음식에 대한 정성도 손님에 대한 마음도 한결같은 오늘의 주인공.
안녕하세요. 저는 망원동에 있는 망원시장에서 칼국수 장사를 하고 있는 김남웅입니다. 고맙습니다.
칼국수 장인이자 망원시장 터줏대감인 김남욱 씨를 소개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러 온 곳은 서울 마포구의 망원시장. 이른 아침부터 재료 손질하랴 공수하랴 분주한 주인공. 요 커다란 멸치는 어디에 쓰는 건가요?
지금 육수 끓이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멸치, 다시마, 고추씨, 대파, 무 이런 거 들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단순한 듯 깔끔한 재료 구성이 바로 어떤 손님이든지 맛만 봤다 하면 호불호 없이 엄지척 내미는 맛의 비결.
이 일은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스무 살 때부터 했어요. 주방일을.
보기엔 쉬워 보여도 정성이 필요한 것이 바로 육수. 건강한 재료들 팔팔 끓여 육수 우려내는 동안 주인공 곧바로 <laughs> 반죽 준비에 들어갑니다.
이 반죽은 매일매일 하시는 거예요?
네. 네, 매일 아침마다 해야죠. 그날그날 해야 맛있죠.
아침 일곱 시부터 시작되는 반죽일, 주인공이 손으로 직접 빚어도 찰지게 빚어지는 반죽은 남욱 씨가 망원시장에 터를 잡은 이후 하루도 빼먹지 않고 해온 성실한 일과라고 하는데요. 쫄깃한 면발 맛의 비결은 바로 주인공의 이런 성실함이 아닐까 싶습니다.
매일 이렇게 일하시면 힘들진 않으세요?
힘들다고 생각하면 절대 일 못하죠. 그냥 즐거운 마음으로 항상 웃으면서 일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주인공이 이곳 망원시장에 터를 잡은 지도 올해로 십일 년. 이른 아침부터 시작해 늦은 밤까지 집보다 오래 있는 곳이 바로 이 시장입니다. 그만큼 상가 주민들과도 막역한 사이라고 하네요.
안녕하세요.
새벽부터 진짜 너무너무 고생이 많으세요.
칼국수장. 우리 점심에 꼭 먹잖아요.
상가 주민들 사이에서도 맛집으로 통하는 주인공표 칼국수. 이렇게 시장에 값싸고 맛있는 음식들이 잔뜩인데 남옥신의 칼국수에 푹 빠진 이유가 있어요?
맛도 좋고 음, 가격 일단은 가격도 저렴하고 사장님 친절하시고 뭐든지 뭐 옆집 사이도 사이도 좋고 최고의 사장님이세요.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 적은 돈으로 맛있게 배를 채울 수 있는 유일한 곳이 바로 우리네 시장이 아닐까 싶은데요.
망원시장에 오시면은 먹거리도 많고 볼거리도 많아서 많은 분들이 많이 많이 와, 와줬으면 고맙겠습니다.
매일 성실하고 부지런히 장사한 결과 어느덧 망원시장 터줏대감에 이른 주인공. 터줏대감 초대에 응답하듯 가게엔 손님들로 가득 찼는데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안에 자리 있습니다. 들어오세요.
큰 키로 손님들 맨 먼저 맞이하면서도 배고픈 손님들 기다릴까 손이 바빠지는 주인공. 하지만 칼국수 장인에게 이 정도 일은 식은 죽 먹기죠.
열두 시는 전쟁인데요?
네, 지금부터는 정전 시간이에요. 저희는.
오늘따라 비도 추적추적 내려서 그런지 장보러 온 손님들 발걸음이 전부 남옥신의 칼국수 집 앞에 멈춰선 모양입니다. 쌀쌀한 날 입맛 사로잡는 건 역시 칼국수만한 게 없는 것 같죠.
가끔 오지요. 밥맛 없을 때. 들깨가 섞어졌잖아요. 그게 맛있고 내가 만들면 맛이 없어요.
맛있어요. <laughs> 국물도 진하고, 네. <laughs> 가격도 일단 저렴하고.
요즘 세상에 이 가격에 어, 이런 맛을, 양을 먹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맞아.
맛도 양도 가격도 어디 하나 나무랄 데 없는 주인공표 칼국수. 면 요리만 어느덧 삼십오 년째 장사하며 힘든 일도 많았지만 힘든 일은 생각나지 않을 만큼 기쁜 일이 더 많았다는데요. 더 바라고 싶은 게 있어요?
친절하고 맛있고 양도 많고 싸더라. 어? 모든 분들이 부담 없이 드시고 갔으면은 그만한 것보다 바랄 게 없죠. 그게 최고죠.
작은 행복에도 감사할 줄 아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주인공. 한결같은 주인공의 정성이 손님들 발걸음 이끄는 비결이 아닐까 싶은데요. 앞으로도 망원시장의 터줏대감으로 자리 굳건히 지켜주길 바랍니다. 화이팅!